네, 안녕하십니까. 이니건축입니다. 네, 오늘 이십일 년도 마지막 날이네요. 어, 마지막 날이라고 뭐 저는 별건 없고요. <laughs> 그냥 정상적으로 다 일합니다. <laughs> 저는 이제 현장은 저, 그 이 나라 러바란이라고요. 명절, 이슬람 명절이 있거든요. 그때 한 여덟 정도 쉬고 그 외에는 계속 일합니다. 어떤 날이든 간에요. 네, 오늘은 이제 두 번째 집, 저기 암밭 두 번째 집, 저기 이제 슬라브, 이 층 슬라브 치고 있습니다. 어, 많은 우리 친구들이 마지막 날 이렇게 힘을 내서 하고 있습니다. 이 친구들이 저기 이렇게 좀 힘들잖아요. 덥고 힘들거든요. 그래도 다 웃으면서 또 일합니다. 예. 어, 이 집이 원래 저기 큰 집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은 한 반나절, 반나절 정도 하면은, 어, 슬라브를 다 치게, 칠 겁니다. 예, 얼마 크지 않으니까요. 그리고 뭐, 공사는 이렇게 합니다. 예, 여기 레미콘차 불러가지고 좀 시끄러워도 이해해 주세요. 예, 레미콘차 불러가지고 좀 칠 수도 있는데, 어, 여기 들어오는 길이, 어, 만만치 않아요. 저 좁기 때문에 그렇고, 또 여기 뭐 덤프카도 오면은 너무 그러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하는 방식도 합니다. 어, 뭐 일장 일단이 있어요. 가격은 비슷해요. 믹스, 믹서차 불러가지고 레미콘차 불러가지고 가격은 비슷한데, 또 이 친구들이 또 일하, 이렇게 일하고, 제가 또 오늘 또 뭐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거든요. 음료수 사주고 담배도 사주고 뭐, 어, 많이 먹고 반나절 정도 힘들게 일하고 또 많이 먹고 잘 먹고, 그리고 오늘은 특별하게, 어, 오늘 일당을 지급합니다. 뭐 임금과 상관없이 오늘 일당을 이제 보통 통상 임금의 한 두 배 정도 개인당, 어, 그 정도 지급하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이제 좋아하죠. 한 반나절 좀 힘들게 일하고 일당 두 배 받고, 오늘 또 고기도 먹고 뭐 맛있는 것도 먹고, 예, 음료수도 먹고 담배도 피고 뭐 그렇습니다. 내용은 즉슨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비용은 똑같아요. 그래서 이제 그냥 저는 이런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, 그러니까 이 친구들 좀 미안한 측면이 좀 많죠, 사실. 예, 저렇게 안 해도 되고, 저야 뭐 믹서차 부르고 펌프차 불러가지고 돈만 주면 뭐 다 쏴주니까 상관없는데, 또 이런 맛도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? 또 뭐 맨날 일만 하고 뭐 똑같은 음식만 먹으면 지겹잖아요. 짜장면도 먹고 라면도 먹고 고기도 좀 먹어줘야지 일하는데 그렇잖아요. 사람이 원래 일하는데 그렇게 좀, 어, 힘도 나고 그렇습니다.
이 친구들이 보면 이제 나이가 많고 적고 이런 거 상관없이 다 동등하고, 동등하고, only 이제 십 장만 그, 이걸 통, 이, 이제 이 집단이라 그러겠죠? 이 그룹이라 그럴까? 이 그룹을 이제 지휘합니다. Only. 다른 친구들은 뭐 그런, 그런 어떤 지휘체계나 이런 건 없어요. 예. 그리고 다 기본적으로 다 한 동네 사람들이고, 어렸을 때부터 같이 다 자랐던 뭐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서로 이 호흡이 잘 맞는 것 같아요. 이렇게, 이렇게 보면 이 친구들이 여기서 월요일부터 이제 토요일까지 여기서 먹고 자고 하는데 이렇게 마찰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예. 그런 건 참 좋아요. 이 특히나 우리 저도 옛날에 저기 아르바이트로 알바로 저기 어 선원 그 선 농촌이나 요즘에 농촌이나 어촌에 사실 한국 사람 별로 없거든요. 특히 어촌은, 예, 어촌은 이제 없는데 거기 다 외국인 선원들을 고용해서 쓰더라고요. 어쨌든 그 중에 어민들 그 옛날에 오래됐죠. 이제 옛날에도 어민들 그 말씀 들어보면 베트남 사람이나 중국 사람보다는 이 그 사람들이 이제 그쪽 지역 사람들이 그 좀 그시다 그러더라고요. 예. 근데 이제 저기 인도네시아 그 선원들을 좋아한다 그러더라고요. 어, 선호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인도네시아도 각 지역이 있거든요. 수마트라고 술라웨시 뭐, 뭐 지역이 있는데 요, 요쪽 지역 자와등아, 예, 중부 자와 이쪽 지역 사람들이 제일 순하고 말도 잘 듣고, 예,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. <laughs> 어쨌든 그래서 그런지 하여튼 이 친구들은 말썽은 없어요. 여기 뭐 말썽 피고 하는 거 전혀 없고 서로 협력해서 잘 일합니다. 예. 저도 또 잘 대해주려고 노력하고요. 예. 첫 번째 집은 이제 거의 완공 단계. 지금 어, 창문하고 다 주문해 놨거든요. 어, 방문하고 다 주문해 놨는데 한 다음 주 연 신정 지나고 한 다음 주, 다음 주 아마 올 거예요. 그러면 다 달고 뭐 이렇게 완공돼가 안 팔리고 여기 이제 중간에 길, 중간에 흙길 저 모래 있는 거 보이죠? 예, 중간에 이제 저기 길을 다 정리를 해줘야지 그 소비자들이 좋아합니다. 이런 상태로는 좀 팔기가 쉽지 않아요. 예. 뭐, 또 이거 다 이렇게 지금 앞에는 앞에 담장하고 색칠해주고 여기 버스 앞밤 경비실 여기도 지금 마무리 단계.
이렇게 마무리된 게 예쁘게 치장해주고 그렇습니다. 이렇게 해줘야지. 예. 바깥에서 볼 때는 이제 이렇게 해줘야지 뭔가 정리돼 보이잖아요. 뭐 이렇게 고급지고 이런 건 아니고, 예, 정리정돈이 돼 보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 차를 기준으로, 기준으로 해서 요 길이, 중간에 길이 나야 됩니다. 예. 아마 저기 블럭, 어, 블럭을 우리나라 말로는 빠빙이라고 그러고요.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보도 블럭이라고 그러잖아요. 그 블럭을 이제 깔게 될 것 같습니다. 깔 겁니다. 예. 저는 일하는, 이렇게 일하는 모습 보면 <laughs> 기분 좋아요. 저도. 저도, 저도 뭐 좀 뭐 이렇게 햇빛에 나와서 덥고 그렇지만 기분 좋아요. 뭐 더운 건 뭐, 뭐 비하상, 그 보통이니까. 예, 기분 좋고. 저도 옛날에는 이제 예전에는 이제 작년만 해도 이제 막 담배도 피고 같이 담배도 피고 음료수도 마시고 그랬는데, 어, 요즘엔 담배를 안 피니까, 담배 안 핀 지 꽤 됐거든요. 한 육 개월 넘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담배 냄새 너무 나니까 가까이는 안 가고, 아, 혹시 담배가 필까봐. 예, 담배 어저께 끊었는데 이제 끊어야지. 담배 끊어야지. 이, 저기, 이 친구들은 흡연율이 제가 봤을 때 한 팔십 퍼센트 되는 것 같아요. 예, 현장만 보면 한 팔십 퍼센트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다 담배를 피고 그렇습니다. 네, 뭐, 짧게, 지금 뭐 소음이 있어가지고 좀 시끄러울 텐데, 뭐 현장이 다 그렇죠, 뭐. 더군다나 오늘은 뭐 또 이게 분위기가 으쌰으쌰하는 분위기라서, 예, 소음도 있고, 예, 그렇습니다. 네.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날 제가 그 인사드렸고요. 네. 마지막 여러분들 그 올해도 수고하셨어요. 정말 쉽지 않은 해였잖아요. 내년에는 진짜 그 뭐, 그 병도 좀 없어지고 정상적으로 좀 돌아, 돌아갔으면 좋겠어요. 이게 사람 마음이 좀 우울해지는 것 같아요. 뭐 병이고 뭐 그건 다 둘째 쳐놔서 사람 마음이 막 이게 욱샤욱샤하고 족자도 막 대학생들이 막 왔다 갔다 거리고 막 이게 막 젊은 기운이 확 느껴져야 되는데 지금은 족자가 거의 뭐 할아버지 도시처럼 그렇게 느껴져요. 진짜 듣도 보도 못한 족자 분위기예요. 사실은 지금 막, 어, 지금은 이제 관광객들이 많이 와가지고 뭐 그런데 평상시 때는 좀 이게 좀 조용한 분위기예요. 하여튼 뭐 올해 그 우리 구독자님들 그 수고 많이 하셨고요. 내년에 또 좋은 모습으로 건강하게, 네, 둘 다 건강하고, 어, 밝은 모습으로 또 뵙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